거기엔 풍경을 주고 갔던 그 여자가 있었습니다. 저 여자 무당이구나.
이것을 올려라.
그러자 사람들이 아가를 끌고는 양동이와 상이 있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. 앙상한 팔과 다리를 오색천으로 하나씩 상다리에 동여맸어요. 마치 제물처럼요.
어르신,
아가는 사지가 묶인 채 버둥거렸습니다.
아주머니 잘못했어요. 이것 좀 놔주세요.
무당은 방방 뛰며 춤을 추더니
아유, 시작했구나. 굿 시작했어.
부적을 태운 후 물이 든 양동이에 털어 넣었습니다.
이 물을 다 먹여야 합니다.
무당이 할아버지에게 소리쳤어요. 할아버지는 아가의 입을 벌려 양동이에 든 물을 억지로 먹이기 시작했어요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할아버지는 들리지 않는다는 듯 물을 계속 들이부었습니다. 점점 부풀어 오르는 아가의 배.
살려주세요.
크면 클수록 액을 더 많이 받습니다. 더 키워야 쓸모가 있어요.
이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.
이건 아니야.
그 순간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일제히 저를 노려봤어요.
저기 숨어있는 저 계집애 당장 끌어내!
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 순식간에 저를 붙잡았습니다. 산 아래로 끌려가며 뒤를 돌아봤을 때 아가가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. 도움을 구하는 간절한 눈빛.
그것이 제가 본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.